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자, 장이 참 강하죠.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데, 음, 미국의 선물은 보합 정도 등락이고, 또, 어, 유가도 뭐 크게 이제 더, 어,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에 현재 상황에 대해서 낙관적 논리가 훨씬 더 강한 그런 모습이고, 우리나라의 또, 어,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 같은 그런 또 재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들이 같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절대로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 굉장히 인상적이다고 생각이 되고, 현재 나스닥 선물은 아까보다 조금 더 좋아요. 테크백이 현재 영 점 삼오 플러스, 아침보다 조금 더 좋은 상황들 연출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먼저 전체 지수가, 어, 지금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전체 지수가 어제의 연봉을 다 커버해버렸어. 어제. 자, 지난 주말에 뭐 이란과 이라크, 이라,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났다 그래서 좀 내렸는데 그걸 다 커버해버렸어. 무슨 호재가 이렇게 큰 커버를 만들까요? 미국도 별로 안 내려가고, 그 얘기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이란 핵 제거를 잘하고 있다, 혹은 이번에 어쩌면 이란이 항복할 수도 있다. 항복한다는 의미는 좀 그렇지만 이란이 전격적으로 핵을 포기하고 미국과의 협상에 나설 수도 있다. 이슬람 근본주의를 벗어던지고 다른 나라처럼 바로 옆에 사우디가 지금 굉장히 빠르게 에, 그 선진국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지금 선진국은 아니죠. 어, 사우디. 사우디가 크게 천지개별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란은 이슬람 근본주의에 에, 틀어박혀가지고 그렇게 뭐 히잡을 쓰고 그렇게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반성이 아주 강해요, 국민들이. 그거를 이슬람의 지도자들이나 군부 지도자들도 모르지 않습니다. 특히 지금 대통령, 뭐 실권은 없지만 대통령도 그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어 뭔가 미국과 합의해서 개혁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져본다. 그러니까 미국 증시, 어, 미국 나스닥 선물이 안 빠지는 모습이고, 대한민국은 여기다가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이라는 또 호재도 있고 해서, 어찌 보면 이란의 강경, 그 강경파들, 군권을 가진 이란 강경파들을 잘 제거했다, 이런 그 관, 관점인지 모르겠어요. 이란의 핵과학자 필요 없는 빨리, 어, 필요 없는 것들 빨리 제거 잘했다, 그런 관점인지 모르겠다. 요것은 앞으로 국제 질서의 재편 과정과 한국 한반도의 여러 가지 영향들 굉장히 크게 또 미칠 것이다 라고 보면서, 어, 오늘 그 외국인들은 매수를 아직 안 합니다.
제가 아까 외국인들 매수하면 매수하겠다라고 이제 누차 말했는데, 외국인들 밑에 보면은 오늘 제 계속 매도예요. 매도. 계속 밑에 빨간 라인 계속 매도죠. 그 다음에 기관이 중립이고 개인이 오히려 조금 매수 강도 있고, 근데 마지막에 외국인들이 약간 매수하려고 돌아설 듯한 모습이에요. 요거 아주 좋은 모습인데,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 날은 하락할 거라고 제가 가정했었잖아요. 근데 이 가정이 틀렸어. 하락 안 하네. 아침에 하락했다가 지금 삼십팔 포인트로 확 올라와 버리네. 일이 되면은 생각보다 좋은 장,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장이 나올 수 있고, 지금 뭐야, 이천구백삼십삼입니까? 그러면 삼천 포인트 금방 가는 거야. 삼천 가고 나면 삼천삼백도 멀지 않습니다. 요게 요까지 왔으니까 지금 뭐 그쵸. 요 삼천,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끝, 이십일 년도 끝날 때쯤이 요, 요 자리였거든요. 요 자리 지금 가고 있어. 그러면 그 다음 자리, 오, 요거 뭐 삼천이백 정도? 요거 뭐 금방 삼천삼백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 생각이 되고, 어, 그동안에 뭐 굉장히 오랫동안 돈들이 쌓여 있고, 특히 외국인들의 에, 강력한 매도, 엄청난 매도가 있었던 작년도, 재작년도 그 외국인들의 매수가 대대적으로 들어오고, 또 개인 투자가들이 요즘 미국 잘 안 가나 봐요. 미국 잘 안 가는 것 같아. 미국을 사긴 사는데 옛날처럼 무지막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사람들도 조금씩 삽니다. 파는 사람도 좀 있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사람도 있고, 미국 별로 재미없네. 이제 많이 올랐어. 그래서 한국 돌아오는 사람도 있다 해서 오히려 한국장에 대한 기대가 점점점 커지고 있다. 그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자, 오늘 남북주하고 카카오를 좀 보자. 그런 말씀 드리면서 어, 일단 카카오 한번 봐볼게요. 카카오가, 야, 이게 뭡니까? 아침에 분명히 마이너스였는데, 와, 이게 예, 어제 종가에서 살짝 마이너스 출발했죠, 카카오가. 그래서 아침에 마이너스 일 점 삼육 퍼센트까지 내려왔었는데 오히려 지금 커버 양봉이 나오려고 그래. 아직 지난 주말에 장대 음봉을 다 커버하지 못했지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에, <clears throat> 카카오에 대한 기관과 외국인들의 양매수가 뜨거워. 육십팔억, 육십칠억. 카카오에 대해서 외국인 육십팔억 매수, 기관 육십칠억 매수, 개인만 팔고 있단 말이지. 개인만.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하는 것을 항상 올라가더라. 사야 되는 거구나. 사야 되는 거야. 외국인과 기관들 좀 매도해. 특히 외국인 오늘 매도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매도가 안 나오네. 이게 뭐 계속 매수 들어오면 어떻게, 어, 우리 카카오 들고 있는 분들은 꼭 들고 있어야 된다. 강조드리고, 카카오페이는 빨간 딱지까지 붙었는데 요것도 지금 십자수지 양봉입니다. 카카오페이 잘 보이죠?
이제 십자도 이렇게 돼 있고, 분차도 바꾸고요. 분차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카카오는 아까 분차도, 아, 분차도 못 봤죠? 카카오는 아침에 밀렸다가 쌍바닥 치고 쭉 올라와 버렸어. 저점 매수가 아주 강해. 그래서 대부분의 개인들은 팔 거야, 아마. 팔 거야. 그렇죠? 대부분의 개인들은 팔 거야. 그런데 기관과 외국인들은 사고 있어. 어, 이거 그 카카오페이는 외국인들 백십육억 매도네요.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강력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하는 거고, 카카오페이는 아무래도 경고가 붙었으니까 그 때문에 좀 매도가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보고, 그래서 일단 카카오 그룹들은 강력 매수 들어오고 있다는 관점에서 여러분들도 좀 양이 작거나 양이 많으면 그만 사 이제. 예. 신용으로 막 하지 마세요. 이제 그만 사. 양이 좀 작은 분들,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사야지. 양이 없거나 양이 난 카카오나 카카오페이 하나도 없어 이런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사들어가세요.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부터 다음 주 말까지 이 주 동안 사겠다 이런 감각이 중요해. 그렇게 사면 됩니다. 그렇게 사면 되고, NAVER도 아마 다 있을 거라고 보는데 NAVER 없는 분들 저점 매수해야 돼. 지금 내려갔지만 주가 다시 올라오죠. NAVER 없는 분들은 NAVER가 이제 예, 아까 이십만 원대 예, 살짝 깰 때까지 기다렸더니 안 깨네. 아, 아깝다. 꼬리 달고 다시 올라가죠. NAVER가. 아마 이십, 제가 이제 이십삼만 원대 돌파하면 살아났잖아요. 근데 이십삼만 원대 돌파하면 살아난 얘기는 이게 이제 못 갈 수도 있으니까, 못 갈 수도 있으니까 요거 돌파할 때 사자는 거였는데, 이제는 그냥 이십삼만 원 돌파한다고 보고, 우리 그 NAVER에서 있던 일하던 에이아이 대표 선수가 어, 대통령실로 들어갔지 않습니까? NAVER의 에이아이 대표 선수가 대통령실에 들어갔다는 것은 NAVER한테 큰 호재가 됩니다. 옛날 같으면 이런 거 그냥 사안가 막 하잖아. 그래서 지금 아래 꼬리 달면서 쭉 올라오는 모습도 아주 인상적이죠. 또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나부랑이가 별게 없어. 어, 그러면 사야지 뭐. 어떻게 사야지. 그래서 어, 원래는 이십삼만 원 돌파 때 매수다라고 제가 계속 얘기했는데 그냥 사는 게 낫겠어. 지금부터. 지금부터 어, 이번 주말까지 <clears throat> 분할 매수한다. 그 개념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두 가지고, 그 다음에 남북 재료주는 이제 많아서 <clears throat> 그래요. 남북 재료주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남북 재료주 중에서 지금 전력주들 많이 올랐어요. 전력주, 뭐 엘에스 일렉트릭, 그죠? 또 갑자기 올라가네. 에, 제룡전기 남북주에서, 그리고 또 뭐 제룡전기 같은 거는 남북주의 대표 종목이죠. 제룡산업, 그죠? 제룡산업, 제룡전기 이런 것들 어, 쭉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신일전기, 이건 남북주 계열이거든요. 이게 뭐 전력주라기보다도 남북주 개념이다. 그러니까 일렬로 세워보면은 제룡전기가 일 등. 또 회사들이 나쁘지 않아요. 어, 효성중공업 같은 것은 이제 대형주지만 현대일렉트릭도 좀 대형주죠. 이런 거 말고 북한에다가 전력 설비한다라는 어떤 그런 개념 말고, 어, 북한이 이 <clears throat> 옛날에 우리 이제 그 미국에다가 전력 설비 수출이 많아질 것이다 이런 개념 때문에 많이 올랐는데, 그런 개념 말고 이제는 어쨌든 북한이 예를 들면 한국에서 미, 어, 북한으로 전력을 보내주거나 또 뭐 러시아에서 전력을 가져오거나 어쨌든 전력망을 좀 대충 대, 대폭적으로 확충해야 돼. 왜 그렇게 해야만이 예, 북한의 공업화가 될 것이야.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종목을 쭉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아, 제룡전기 이게 북한주야 전력주야 빠질 만큼 빠졌죠. 이런 것들 한번 관심 가져보자. 신일전기 <clears throat> 종목 좀 올랐잖아요. 근데 신일전기하고 제룡전기 같은 것은 아 이거 산일전기구나. 산일전기 죄송합니다. 신일전기 산일전기야. 헷갈린다. 제룡전기 제일 낫네. 제룡전기하고 어, 제룡산업하고 나오네. 요런 종목들이 이제 남북 관련주, 어, 남북 경협, 그러니까 남북 경협주로 좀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력주에서는 제룡전기나 제룡산업 정도 그렇게 두 가지만 일단 정해놓고 나머지는 나중에 옛날에 강명기 같은 것도 많이 올랐었는데 나중에 보자고요. 조금 올랐죠 그 사이에. 강명전기 좀 뭔데 하여튼 조금 있다가 아, 이게 전력 강명전기 같은 것은 조금 있다가 편입을 이제 어, 고민해 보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효성중공업, 현대일렉트릭은 원래 데이터 센터 관련된 전력주 뭐 그런 개념을 보자고요. 제룡전기, 제룡산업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그 남북주 개념 보시고, 그 다음에 철도주, 철도주에서는 뭐 대아티아이, 부산산업 차트 다 좋아요. 푸른기술, 대우 에이엘까지, 현대로템도 좋습니다. 현대로템은 사실은 철도주의 대장이긴 한데 이게 너무 올라가지고 이게 이제 그 철도주로 올라간 것도 있지만 어찌 보면 이건 또 저거로 올라갔어요. 그 가치주 또 그 방산주 그런 개념으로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현대로템은 빼, 이제 이제 사지 마. 이건 사지 말고 어, 대아티아이 부산산업 푸른기술 정도에서 어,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 한두 종목 정도 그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아난티하고 일신석재, 현대엘리베이터 이런 것들인데, 예, 그 외에 모나용평까지. 모나용평의 차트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나쁘지 않죠. 모나용평은 이제 접경지 지역에서 어, 디엠지 개발 관련해서, 한솔 홈데코 마찬가지로 디엠지 개발 관련해서, 네, 주가 별로 안 올랐네요.
그 다음에 이제 팬 엔터테인먼트는 팬 엔터프라이즈, 이거는 어, 북한의 크루즈선, 이것도 별로 안 올랐죠. 네, 현대 엘리베이터는 이제 대표적인 북한주로서 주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일신석재는 이제 통교 계열에서 이것도 조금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아난티는 옛날에 우리나라 대표 리조트, 고급 리조트 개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그 남북주 잘 갈 때 십칠, 십팔, 십구, 십팔, 십구 때 아난티가 대표주자로 남북 관련주 대표주자 올랐던 누구 때문에? 짐 로저스 때문에. 그런 게 있죠. 기억나시죠? 그런 것 때문에 계속 관심 가져야 된다는 거고, 그 외에 제가 아직 좀 관심만 가지지 않은 게 희림, 아직 안 올라오죠. 유신 안 올라옵니다. 도화엔지 요것들 관심 좀 가져보자. 조금 있으면 올라올 것이야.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비료주 얘기했죠. 비료주, 비료주에서 어, 남해화학이 대표고, 음, 그리고 어, 조비, 탄력주 조비, 이건 좀 지난 주말에 좀 올랐습니다. 지난주에 좀 올랐는데 쉬고 있는 중이야. 조비, 탄력주야. 조비, 예, 비료주. 그 다음에 경농, 비료주, 농약주, 이것도 비교적 좀 올라가려고 그런다. 그래서 남북 관련해 가지고 비료, 농약, 또 뭐 더 넓게 생각하면은 이제 시멘트, 한일 시멘트, 아시아 시멘트, 철강주, 오늘 뭐 넥스텔도 올라가고 동양철관도 올라가죠. 동양철관도 러시아에서 가스관을 묻어가지고 한국까지 가스를 배달한다, 이런 거 개념, 어, 러시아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그 다음에 토목 관련주 우원 동아지질, 예, 남북 경협에서 가장 상징적인 것이 개성공단이죠. 제이에스티나 신원, 인디에프. 그 중에서 어, 핵심되는 종목들 여러분이 골라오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우리 회원들한테는 뭘 삽시다 라고 제가 이제 문자를 다 보냈습니다만은 회원이 아니신 분들도 일단 그런 것들, 어차피 남북 경협주들이 좀 뜰 것 같아. 이번에 이란과의 핵협상 마무리되면 트럼프의 목표는 북한이겠죠. 북한이 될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북한주 지금부터 미리 사놔야 된다는 것 명확합니다. 어, 카카오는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지만 카카오가 지난 시절 다 아시다시피 당국에서 많이 그 압박을 받았어요. 무슨 뭐 콜 몰아주기, 또 먹튀, 뭐 언론에서 많이 그 압박을 받았죠. 뭐 무슨 정보 유출, 이게 사실은 뒤집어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정보 유출이 됐다 해가지고 또 과도한 또 그, 어, 그 지연, 저지른 죄에 비해서 너무 과한 이제 과징금 같은 게 나온 거죠. 몇백억씩 나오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예, 콜세, 콜 몰아줬다, 무슨 뭐 정부 유출했다 이런 것이 우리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수준. 게다가 그 에스엠 인수 과정에서도 바로 구속해가지고 어, 감옥에 넣은 이 참 잘 이해가 안 가는, 그게 구속할 사안인가 라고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것을 특히 카카오만 좀 미워했단 말이야. 근데 끝나고 나니까 우리 하이브가 또 그렇게 됐죠. 하이브. 하이브의 방시혁 회장이 사실은 뭐 크게 잘못한 게 있었는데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봐줬다. 어찌 봐주는 것과 같은 느낌이 안 듭니까? 뭐 오천억을 갖다가 편취, 사천억을 편취했다 그랬는데 그거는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엠원 카카오만 그냥 때리잡는 이런 게 있었다는 거죠. 아주 기분이 좀 영 안 좋았어. 아무튼 그런 것들이었는데 그래서 새 정부에서는 카카오 그룹이 좀 수혜를 받지 않겠냐 그런 기대감이 또 있더라 이거지. 뭐 기대를 때만큼 뭐 수혜를 받는 받지는 않겠지만 그런 게 있더라. 그런 것들도 좀 어, 신경 쓸 수 있는 대목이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관점에서 어, 관심 있게 보자 하는 거. 아직은 중국주들이 뜨진 않습니다. 그런데 어, 대북 관련된 것도 좀 개선될 거예요. 지난번에 보니까 대북 관련해서 이제 방, 어, 대북 방송 안 한다? 그러니까 대남 방송도 안 하고 북한에다 풍선 안 띄운다? 오물풍선 이제 안 넘어오겠죠? 그러면서 북한과의 관계 개선이 좀 이루어질 수 있는 여건들 만들어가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북한과의 대화겠고, 또 트럼프를 만나서 적극적으로 북한한테 뭔가 하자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한국도 좀 적극적으로 도우겠다 이런 얘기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중국과의 관계 개선인데, 사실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이제 미국이 좀 막고 있죠. 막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대, 대, 옛날부터 중국과 러시아 또 뭐 우리 옛날에 그 조선시대 때 보면은 일본, 중, 러, 일 이 삼각 외교를 잘했죠. 잘했는데 나중에 이제 일본한테 먹혀서 그렇지 안타깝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아마 중국과 러시아, 미국을 잘 이게 에, 믹싱했어요. 믹싱해서 믹싱해가지고 외교를 잘할 것 같다 생각이 들고, 그리 되면은 일단 중국 관련 그 소위 그, 어, 그 험한 한한령, 험한 한한령 이런 것들은 없어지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엔터주들도 좀 수혜를 받을 것 같고, 또 그 항공주들 이번에 그 이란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항공주가 좀 약하죠. 여행주도 좀 타격받는데 사실은 뭐 여행주는 별로 타격 없네. 그리고 이제 카지노 관련된 것은 아, 롯데관광개발 진짜 잘 올라가. 롯데관광개발은 사실은 뭐 매출도 많지 않은데 쭉 주가 올라가고, 그다음에 파라다이스도 잘 올라옵니다. 파라다이스도 잘 올라오는 중이에요. 그래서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 지케일 같은 거 좀 보자라는 거죠. 요거 지케일 진짜 많이 올랐다.
보면 볼 때마다 올라가. 예, 좀 관심 있게 봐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에 카카오 또 날라가죠. 날라갑니다. 요거 탁 돌파하면 이제 육만 원대야. 육만 원대. 육만 원대로 들어가면은, 어, 칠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육만 원대 진입이 아주 중요해요. 어, 이 참 아까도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지만 이 그 외국인과 기관들의 에, 매수가 열, 뜨겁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육십구억 매수, 기관이 육십팔억 매수야. 카카오를 그러면 누가 팔았던 거야, 그전에? 예, 투신도 사고 연기금도 사고 다 산단 말이에요. 뭐 기타 법인 파네, 오늘은 삼십오 기타 법인들. 기타 법인들은 아이고 고마워 팔고 있는 거야. 그죠? <laughs> 자, 외국인과 기관들은 카카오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일단 세계 제일의 에이아이 기업인 오픈에이아이하고 협약을 맺었잖아. 그게 보통 일이야? 그게 보통 일입니까? 세계 제일의 에이아이 기업 오픈에이아이 샘 올트만이 한국에 와가지고 정신아 대표랑 같이 만났잖아. 이게 보통 일이야? 그렇죠? 그 보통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어, 참 그래요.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여러 가지 면에서 아마 어, 큰 변화가 있지 않겠나. 물론 이제 실적은 아직까지 크게 기대할 바는 없습니다. 실적이라는 게 금방 좋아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 칠월, 아, 팔월 초, 팔월 팔일 날 아마 실적 발표가 있을 텐데, 그때 실적 발표할 때가 아직은 멀었죠. 지금 뭐 유월 중순이니까 팔월 팔일 날 그때 여러분들 실적 발표되고 나면 과감하게 매수한다. 그때는 진짜 과감하게. 음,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카카오의 재무제표인데 잘 안 보이죠. 어, 작년 삼월 일일, 작년 삼월 일일, 아, 삼월 말, 삼월 말에 매출액은 일조 팔천억, 영업이익이 천억이 나왔어요. 당기순이익은 이천억이 나왔습니다. 뭐 여러 가지 같이 이제 그 맞물려 있어 그렇지만, 어, 실적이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어, 카카오가 정말, 어, 올해 엄청난 대단한 성과를 이루지 않을까. 실적은 상관없어. 어찌 보면 실적보다도 그 에이아이 대표 기업으로서의 어떤 위상 중요합니다. 이게 또, 음, 지난 정부에서 좀 압박받았는데 이번 정부에서는 그 압박이 해소된다는 거, 이게 참 중요해요. 그런 여러 가지들이 아마 카카오의 에, 중요 매수 모멘텀이 되지 않겠냐, 이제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다는 거. 저는 그래서 지금 많이 올라간 종목들 그런 거는 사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방산주 사고 싶지 않아. 그 사이에 많이 올랐잖아. 어, 오를 만큼 올랐잖아. 방산주들. 조선주 오를 만큼 올랐잖아. 사고 싶지 않아.
또 은행주 오를 만큼 올랐잖아. 작년 일 년 내내 지금 당국에서 은행 뭐, 뭐 value up 어쩌고 했는데, 그렇죠. 어, 지주사 정도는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이번 상품 개정 관련해서 가장 수혜를 받을 때는 지주사, 두산, 한화, 에스케이스퀘어, 뭐 오리온홀딩스 이런 게 이제 이번에 좀 그 각광받을 종목들이에요. 아직까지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 것은 지주사 그 정도고, 나머지 은행, 증권, 어, 은행, 증권 빼고 은행, 보험, 그 다음에 방산, 뭐 조선 이런 거는 저는 이제 살 때 아니라고 봐. 어, 증권은 아직까지 저는 또 기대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특히 계속 제가 매수 좋다라고 얘기하죠. 미래에셋증권 이런 것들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음, 대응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제가 계속 그 여러분한테 가입 안내 말씀드리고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가입 안내. 자, 가입 안내는 인천여우의 십루타, 아, 십루타. 여우는 십루타를 추구하죠. 그리고 어, <clears throat> 그 요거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조금 확대해서 잘 안 보일까봐, 잘 안 보일까봐. 보이나요? 잘. 네. 어, <clears throat> 삼 개월에 오십이에요. 싸죠? 삼 개월에 오십. 지금 삼 개월이라고 하는 것은 칠월부터 구월까지입니다. 삼 개월. 그것에 오십이고, 유월달은 그럼 어떻게 해? 유월달은 오늘 가입하면 유월달, 오늘 유월달 한 달은 무료야, 무료. 그러니까 석 달 반 정도죠. 지금 가입하면. 석 달 반 정도가 이제 세 달 반, 구월 말까지. 근데 오십만 원이야. 엄청 싸지 않습니까? 옛날 여우가, 어, 어떤 그 회사에 있을 때하고 무지하게 차이가 나죠. 그때보다도 한 사분의 일 가격인가? 오분의 일, 오분의, 오분의 일은 아니고 한 사분의 일 가격 되죠. 가격 엄청 싸, 쌉니다. 어, 네, 좀 현금 입금만 돼. 현금 입금만. 여러분 현금 없는 사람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한테 좀 죄송하죠. 제가 현금만 입금된다 하는 거예요. 현금만. 그래서 계좌번호는 여기입니다. 예, 농협의 예, 삼공일 삼영일 영삼오구 육이일삼 일일 농협이에요. 곽지문 여우투자정보고. 그리고 입금할 때 제가 여러 번 애를 먹는데 전화번호를 안 적고 보내시는 분이 있어. 이름만 해가지고 그냥 무통장 입금하면 제가 어, 어떻게 합니까? 이름, 이름만 가지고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꼭 입력해 주십사. 보낸 사람 이름에 여러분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무통장 입금할 때하고 내가 누구다라고 알릴 때 있잖아요. 누구, 누구다고 알릴 때는 거기다가 분명히 여러분들의 보낸 사람 이름 적어야 되잖아. 내가 누구지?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내 딸의 그 어, 무통장 입금을 대신에 내가 넣어준다. 그럼 무심결에 넣어주면 모르잖아. 그래서 반드시 거기다가 내 딸 이름을 써줘야 돼. 내 딸 이름이 김태희야. 그러면 보낸 사람은 김태희 이렇게 써줘야지 상대방이 알지. 내 딸이 예, 원래 입금해야 되는데 내가 대신 입금해준다. 그럴 때 그, 거기다 이름 써주잖아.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어, 입금하실 때에 반드시 전화번호 이렇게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렇게 칠칠칠칠 팔팔팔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의 이름 두자. 홍길동이면 길동, 어, 백두산이면 두산 이렇게 해가지고 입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수가 삼천삼백 돌파하는 모양새야. 대한민국 올라갑니다. 지금 오이시디 일 등이야. 사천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여우랑 같이 한번 대박 내보자. 가장 잘 올라가는 종목, 이번 정부의 신수혜주 뭘까요? 카카오그룹주, 또 어, 북한주, 중국주. 이게 이제 지난 정부에서 가장 못 올랐던 종목인데 이번 정부에서 가장 많이 올라갈 종목이에요. 그런 것들 집중적으로 여러분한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안 갖고 있는 종목들이지. 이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난 것들 어, 조선주, 뭐 방산주 좀 팔아가지고 이런 거 사야 돼. 슬슬 옮겨야 돼. 언제까지 방산조선이야? 그렇죠? 감사합니다.